어, 산업 선교를 우리 지금 캐나다, 아, 토론토에서 하고 있습니다. Right 어, 여기서 지금 전국 세계로 어, 말씀이 전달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그거르트기교회몇 분께 만나 봤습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말 그 하나님의 은약을 붙잡고 일주일 동안 완내서 되는데 기적이 일어났어요 word, oneness, so 네, 그게 여리고성이 무너진 사건입니다 네, 우리는 사실상 그렇게 안 한다는 거죠 언약을 네, 제대로 붙잡고 완내서 하는 기도가 사실은 없는 거죠 는데 기적이 일어났어요 회복하셔야 됩니다. We must restore that. 어, 완전히 원래스 되서 열흘 동안을 기도했어요. For days. 그런데 세계 바꾸는 일이 일났습니다. 그게 마가다락방이었습니다. 어, 아시다시피 제가 부산에 갔을 때 시작할 때 교인도 적고. 좀 불가능해요 우리 교인들이 딱한 3년 동안 말이죠 말씀과 기도에 집중했는데 3천 제자였나 really 그래서 여러분들이 도대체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 능력은 뭐냐 하는 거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병들면 실제로 도와줄 사람은 없습니다. Sick, honestly, no 그래서 우리 사들이나중자분들이 여러분이 뭐 영적으로, 육적으로 병이든다, 많은 이론이 있지만 도움이 되지 않나중자분들이 여러분이 뭐 영적으로, 육적으로 병이든다, 많은 이론이 지만 도움이 되않그러나로 미국으로 뭐, 유럽으로 우리 렘넌트들이 유학 갑니다. 유럽에 아, 실제 현장에 가서 예, 힘든 일 만나 보면 도울 사람이 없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자기 한계에 갇히게 되고 이 so 다른 것도 붙잡고 And then you end up holding on to 고생하게 됩니다. And suffer for it. 오늘은 산업 선교의 그 중요한 언약이 언약입니다. So 아, 그런데 이 언약이라고 하는 말은 쉽게 말하면요. And when we say the covenant simply put. 네. 정확한 말씀과 기도입니다. It is the word and 이, 이걸 누구나 다 알지만은 어, 실제로는 응답을 못 받고 있는 거죠. This, really 그래서 이걸 누리기 위해서 꼭 어, 붙잡아야 될게 있습니다. 그첫 번째가 뭔가니까 이 언약에 대한 숨은 망대입니다. <laughs> 예, 꼭 기억해야 됩니다. 고려도서 10장 1절에서 5절에 보면 요 어, 틀린 망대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예, 이걸 무너뜨려야 이 일이 벌어집니다. 1, 예, 창세기 1절 27절에 이 하나님의 생명의 능력의 말씀이 임하게 돼요. 하나님이 생기를 부른데 이게 임하게 되는 겁니다. 어 제가 전도사 때였어요. 도저히 기도 응답도 안 되고 말씀도 모르겠고 이 힘든 거에요. 교회 가서 일을 해야 되는 거죠. I just had to go to and work. 어느 날 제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우리 신학생이 학교를 입학하게 되면 보이는 게 있습니다. 어느 분이 뭐 대단한 학자가 뭐 어느 교회가 큰 성공한 교회다 뭐 이런 거 보게 되죠. Which person is the outstanding scholar, or which church is a very large church? You see those kinds of things. 그래서 우리 머리 속에 그걸 가득 차는 겁니다. And so our heads are just filled with that. 그렇지만 그런 게 아니고 모든 신학생들이 보면 그걸 가득 차 있는 거죠. It wasn't just me, but if you look at all the seminary students, their heads were filled with that. 그래서 나는 그 신학교 가서 중요한 걸 보고 배웠어요. But going to seminary, I saw and learned very important things. 근데 이제 말하자면은 서울에 대학원이지요. So 예, 그걸 졸업해야 이제 되니까. 이야, 여기를 갔는데, 팔뚝산 아이들이 모인 거예요 보니까, 신학생들인데, 어, 임원을 뽑는데, 총력을 기울이는 거예요 And t h e r were seminary students and they were picking the officers for the student council and they were putting e v e r y t h i n g into that. 그러고 보니까 말이죠 뭐 돈도 쓰고 막 그래. 되게 신경 거요 and So it really was an uproar. 그럼 막 뭐, 그 짜장면도 사주고 나도 한그렇 모르고 얻먹었는데 사주고 그랬지. They were buying people noodles and so I unwittingly had a bowl as well. 대단한다는. They really were something. 예, 그때 내 보고 아 우리 머릿속에는 이런 것들로 가득 차 있구나. 제가 보니까요, 뭔가를 하기 위해서 신학교로 간 거예요. 뭔가는 모르겠지만 자오지가. 그때 쉽게 깨달았습니다. 나의 망대를 무너뜨려 주옵소서. 제가 혹시나 성공할까 싶어서. 신학교로 간 거예요. That I had gone to seminary in hopes that I would succeed. 그거 내림났습니다. And so I laid that down. 간단하잖아요. It's a simple thing. 말씀이 역사해지는 거죠. The word began to work. 어 기도 응답이 오기 시작하 거죠. And as t h prayer began, 이런 부분을 꼭 보셔야 됩니다. And so you must see those things. 그래서 최종적으로 제가 깨달은 게. And so the final <laughs> thing that I realized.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 주신 약속입니다 예, 망대 여정 이정표를 알려준 거예요 네, 이걸 놓고 계속 내 안에 이게 만들어져야 되는 것이다 so 누가 뭐래도 여러분이 어려우면 도와줄 사람 없습니다. 그래서 말씀과 기도는 완전한 과학이다. 이 망대가 바뀌어야 돼요. 그러면 이게 나옵니다. 반드시. 성삼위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말씀을 성취하고 계세요. 그렇죠. So? 이제 이걸 따라가야 되 거죠. And so we must follow this. 반드시 기도 응답하시게 돼 있어요. And absolutely, he answers prayers. 그리고 반드시 구원 역사를 이루고 계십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흐름을 따라가는 거예요. 응답할 수밖에 없습니다 are bound to come. 그러니까 여러분 다경만하셨겠지 영도에서 난리 난 거예요 서류민교인밖에 so sure 안된다전도놀랐이요 안 저도 놀랐어요 아, 충격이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만큼 능력 있는지요 역사날 그리고 성경을 딱쳐다보면 여러분들이 볼 때, Bible, it, 예, 하나님의 말씀이 그게 완성이 될 때가 있어요. Word, 이때가 언제고 하니까, 뭔가가 말이요 고난이 왔단 말이죠 kind of 이때 우리는 다른 것 붙잡기 쉽습니다 때가 하나님의 말씀이 완성되는 시간입니다 증거를 드겠습니다 요셉이 이것 정확하게 잡는 겁니다 was to this. 그래서 완전히 완성은 언제 되는 것니까 완전히 고통을 통해서 온 것처럼 보이는데 그때 완성이 되죠 뭐 거의 정확하지요 so 또 은약을 정확하게 붙잡아서요 he 이 완성은 애급의 큰고난 통해서요 완성이 되지 그래서 산업인들 중의자 여러분들이 예, 교회 안에서요 정말 기도 응답 받는 말씀만 붙잡아도 역사 일 납니다. So bus as well as officers, answered, the 예, 속지 마시고 so 말씀은 지금도 성취되고 있습니다. 구원 역사는 지금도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말씀 성취 어디에 있는가를 확인해. 그래서 내가 말씀 성취 어디에 있는가를 확인해. 서 내가 말에서 목사님 설교를 듣는데 설교를 들으면 안 돼요. t h when you come to church, you listen to the sermon. You're listening to the pastor's sermon, but don't listen to it that way. 예, 하나님이 말씀을 이루가시는 흐름이 있습니다. 그걸 붙잡아야 돼. There is a stream of God's word that God is accomplishing. You must hold to that. 기도. 흐름인데, 나는 어디 있죠? Where am I along that? You must it. 구원 역사 이루고 있으니까 반드시 전도, 나는 전도 어디에 있죠? 이 it. 세계를 확인하지 않는 것은 절대로 응답을 받을 수 없어요. No 송사미 하나님 지금도 역사하고 계신다. 나는 옛날 이걸 처음에 확인하기는 저는 어 전도를 못 하겠는 거예요. 저제 너무 부끄러워. 첫째, 너무 부끄러워. Now, all, 아니, 남 앞에 가서 무 부끄러워. 네, 첫째, 난 너무 부끄러워. 네, 첫째, 난 너무 부끄러워. 네, 첫째, 난 너무 부끄러워. 네, 도째난 너무 부끄러워. 네, 첫째, 난 너무 부끄러다가러 전도를 발견하고 전도의 흐름을 발견하게 돼. And then I was able to uncover evangelism and the stream of evangelism. 그래서 학교, 공단, 전역으로 다 갔거든요. And so I went to all the schools as well as the factories. 그데 지금 나는 어떤 흐름 속에 있습니까? And so what stream am I in right now? 저는 이제 전국 세계 전도할 수 있는 사람들을 도와주는 역할을 하 가야 되느 앞으로 어떻게, 어디로 가야 되느냐? 그리고 앞으로 어디로 가으로 가야 되느냐? 그리고 앞으야 되느냐? 그리고 어디로 가야 되느냐? 그리고 앞으로 어디 되느냐? 그리고 앞으로 리고야 되느냐? 그리고 앞으 사무엘상 1장 9절 한나의 기도입니다 이때 사무엘이 태어난 겁니다 말씀이 성취되는데 완전히 나중에 미스바 운동으로 바뀐 일부를 예, 반드시 우리 산업인들과 주익자들은 꼭 기억해야 됩니다 내 속에 다른 망대가 있으면 안 되잖아요. 내 속에 이 어떻게 보면 은 세상 사단의 망대가 들어있단 말이죠. In one sense, it's the worldly, that's of you. 어떤 면에서는 진정한 회개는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즉 다른 게 많이 들어있으니까, 그래서 이것. 이, 바뀌지 시작하면요 말씀의 능력은 어마어마하게 나타나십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정확한 언약을 붙잡으셔야 돼요. So today, 한나는 틀린 언약을 붙잡았던 거예요. 왜? Why? 나만 아이가 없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식이었어요. 왜? 저브리나가 나를지를 괴롭히는데 왜 나에게는 자녀를 주지 않습니다. 불린 뭐, 자녀를 주까늘 그런 기도해요. 어느 날 깨달아진 거죠. Realized, 나에게 나실인을 주었었어 뭐, 이때부터 이렇게 완전히 역사가 시니다 오늘 기중한 응찰 잡으셔야 됩니다. 이 날부터 역사의 날씨. From this day on, the works arose for Samuel 16. 다윗에게. To David. 뭘요? 이날 이후로. It i s from this day on. 이날 이후로 굉장히 중요한 말이죠. From this day on, those are very important words. 하나님의 말씀 중에 정확한 언약을 잡은 그날 이후로 그 말. From the moment that he held the accurate word, held the accurate covenant. 어떤 일이란지를 아시지 않습니까? You know well 지금도 영답은 그대로 성취되고 있습니다 exactly 완전히 이거지. 다른 사람들은 길갈, 뭐 베델, 여리고 이런 거 좋아합니다. Else, Gilgal, Bethel, 얼마나 정확하게 잡았던지. He so 나에게. 갑절의 영감을 주옵소서. 갑절 베들 여리고 말고 나에게 갑절의 영감을 주옵소서. 이게 도단성 운동으로 바뀌는 겁니다. And that changed into the movement. 어, 이번에 우리 캐나다에 어, 여러분들 진정 더 언약적 문을 시작하셔야 돼요. So really no. 여러분들이 카나다를 복음한다는 것은 절대 불가능해요. For you, Jay, 그렇죠. Canada is absolutely impossible. 그것부터 찾아내야 됩니다. Find that first. 절대 불가능합니다. It's absolutely impossible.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 속에서 and so inside of God's covenant, see what is absolutely possible. That's all you need. That you could uncover this wherever you are. 어디서든지 발견해. 사람마다 달라. 어디서든지 나오고 이사람 다른 수 있어요. 찾아내. Don't listen to what people say. You and I are different. That's why you must find this. 예. 이때부터 응답과 보고만이 시작돼. From this point on, answers and evangelization take place. 이때부터 전도도 쉬워져요. And from this point on, evangelism becomes easy. 이때부터 여러분 교회는 완전 이 구름대 같은 제자들이 모여들 From this point 시. on, crowds of disciples will begin to come to you. No, 틀림없습니다. Undoubtedly. 아무리 내가 훌륭해도 틀린 언약을 잡으면 소용없는 거예요. No matter how renowned I may be, if I'm holding on to the incorrect covenant, it's all in 자, vain. 중요한 시기 때마다 나타난 정확한 언약입니다. These are the accurate covenants that arose in each important moment. 이좀 모세 어머니 한 보세요. Look at Moses' mother. 기가 차는 거나 잡은 거요. That she held to an amazing covenant. 절대 불가능 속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절대 가능을 찾아내라 자 이게 안되는데 신앙생활 되겠어요? 우리 터키 랩몬트들은 여러분이 하, 아침에 5분씩만 기도해도 나옵니다 그걸 안하거든요 do 이 은약 잡은 사람들이 왓넷을 했더니 기적이 일어난 거에요 이 맛을 캐나다에서 미국에서 유럽에서 찾아내야 돼요 그래서 노력을 해야 된다는 말도 필요하지만요 그는그 다음 얘기에 틀린 노력을 하면 할수록 손해요 자성경 보세요 얼마나 잘안 잡았지요 포로되어 간 겁니다 When they were 갔는데 너무 좋은 자리를 차지하게 되어요자 보통 사람은 야 성공했다 참 oh, 다행이다 이러겠죠 oh, I'm so thankful for at least this. 틀리는 이기니 뜻을 정한 겁니다 That resolved in his heart. 여기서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걸 하겠다 더프 히어 아이 윌두왓 죽을 각어도 하겠다. 앤소 so 여기서 선대시 세계 보음화하겠다 거기가 237 5천0 0 정도 와 있는 곳입니다. 어떤일나는거알 겁니다. And you know very well what happened. 그래서 여러분의 산업, 학업 전도가 어려워지지 않을 겁니다. 어려워지. So well 어려워지는 것은 내 힘으로 하려고 하니까 어려운 겁니다. 이비 w h e 보면은 역사에 나게돼 있어요. Mystery, 자. 이 지금 부분을 보세요. Now let's take a look at this point. 세계를 보고 마한 초대 교회가 뭘 붙잡고 있는가니까 하나님이 영세전에 감추두신 그걸 본 거래. t h e 응답할 수밖에 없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언약을 지금 잡고 가는 중에 so covenant, 한 가지가 보일 겁니다. 누가 봐도 불가능한 상태 그렇죠 이 사람들 볼때 누가 봐도 불가능한 상태 그런데 누구도 예측 못하는 일을 하나님은 주신 겁니다 이걸 오늘 전국 세계 산업인들은 붙잡아야 됩니다 이거부터 발견해야 돼요 내가 신앙사 얼마나 잘할 거냐 중요한 아닙니다그은 well well, 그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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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시작건니다이건 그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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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this point on from among God's many words. 어, 내가 반드시 누려야 되는 게. 보이죠 You see what you must absolutely enjoy. 쉽게 말하면 제가 아, 나는 전도 운동만 해야 되겠다. 하는 결론이 나왔어요. And that is it from my example. I thought I must only do the evangelism movement. 그래서 전론노 해야 되니까. Because I need to do the evangelism movement. 전도에 관한 모든 책을 다 읽었어요. I read every book on evangelism. 그걸 보고 편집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말씀에서 답이 나와서요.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So 그럼 반드시 이렇게 될때 나온단 말이에요. This, 뭐가 나왔습니까? Follows. 답이 나온 거요. You 하나님 주신 답이 여러분 산업에 왔는데 어렵다 싶다가 아니죠. t h a God's given answer comes to your business, then it's not a matter of being easy. Or 아니, 내 눈도 하급 속에 기도 중에 다비 나온 거요. That you find your answer within our remnant studies, inside of their prayers. 이걸 편집하는 거. That's what you edit. 이때부터 계속. And from that point on. 하나님의 계획을 찾는 겁니다. From this point on, you continue to find God's plan. 이걸 보고 기도라고 합니다. We call this prayer. 그러면. 미래와 현장이 보여. Then you can see the future and the field. 디자인입니다. That is design. 이때부터 나오는 게 전도입니다. And what comes from that point on is evangelism. 여러분의 산업화급이 예, 지금부터 이 속으로 들어가서 완전히 달라지는 언약 잡으시길 바랍니다. Your business and your studies complete enter into this, and may you have a complete new start and difference. 예. 기가니고 말씀 붙잡고 심내야 돼. That is not about you mustering up your strength. You need to really be strengthened, holding onto the God's word. That's how I was. 무엇 뭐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이 가난 때문에 시달려 죽어야 됩니까? But why do people of God have to suffer and die because of poverty? 저는 하나님께 질문했어요. I asked that question to God. 왜 하나님의 자녀가 너무 질병 가운데 빠져서 내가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죄의 때문에 어차 전도는 안 됩니까? So 저거 그 질문했어요. 그질문인그 응답이 지금 떠왔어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해서 캐나다를 살려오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아, 여기에 모든 초점을 맞추는 시작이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문제 해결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 성령님의 역사하심 오늘 토론토에서 전 세계로 언약 잡은 산업인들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